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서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다 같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증거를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부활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세 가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먼저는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무덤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 빈 무덤을 목격한 네, 말씀이 맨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무덤이 비었다는 것을 목격한 증거, 네, 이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여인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셨고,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연이어서 나타나셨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들이 있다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심, 이것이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증거가 무엇이냐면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변화를 받게 되었다. 제자들에게서 일어난 변화, 이제 그것이 이제 제자들에게 일어난 부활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 변화가 무엇입니까? 이제 슬퍼하고 두려워했던 그 제자들이 다시 기쁨을 회복하고 다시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변화되는 것이죠. 의심하던 제자들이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확실히 믿게 되는. 이제 여기 보면 처음에는 아직 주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믿지도 못하고 이제 부활하실 것을 약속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믿지도 못하고 또 부활하신 그 사실에 대해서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제자들이었지만 점점 이제 저들이 확고한 믿음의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로 이렇게 변화되는 이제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변화의 가장 확실한 내용이 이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다. 이것이 여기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부활의 산 증거다. 빈 무덤에 대한 목격과 증언, 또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게 되었다. 만난 자들의 증언이 있다. 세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 변화가 일어났다. 네, 이런 말씀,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 네, 이것을 우리가 먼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제일 먼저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죠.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를 부르신 다음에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다. 네. 그리고 너는 가서 내 형제들, 내 형제들은 이제 열두 제자들이죠. 제자들에게 가서 이르라, 전하라. 그러니까 내가 다시 살아나서 아버지께로 올라간다, 이렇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주님이 제일 처음에 이 마리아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붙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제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이전에 예수님과는 다른 존재 방식을 갖고 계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제 예수님의 몸은 이제 부활의 몸이에요. 부활의 몸. 신비스러운 그러한 영체를 가지고 계세요. 그런 것을 일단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계속 말씀이 구 절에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 그 나타나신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들 가운데 서셨다. 네. 나타나셔서 문을 닫았는데 예수님이 오사 가운데 서셨다. 가운데 서셨다는 말씀이 여기 나오고, 또 도마 이십사 절에 도마가 있을 때 또 한 번 또 나타나셨죠. 이제 열한 제자들 가운데 이렇게 나타났을 때 거기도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새로운 존재 양태. 예수님께서 생전에 육신으로 계실 때도 이제 성령께서 오시면 그가 너희들 가운데 거하시리라, 너희 안에 거하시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신 몸이시지만 신령한 몸으로 이젠 저들 가운데 계시는 예수님, 네, 어디든지 저들과 함께 동행하며 저들 가운데 계시는 그 예수님이심을 말씀하는 것이죠. 붙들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에는 또 더 나아가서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에는 이제 예수님이 육체로 계시니까 늘 예수님 붙들고 의지하고 어려울 때 있으면 예수님께 이제 의지하고 이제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부터는 이제 그런 그 전에 예수님을 육신저 육신으로 계신 그 예수님을 붙들고 의지하던 그러한 신앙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홀로서기를 해야 돼. 영적으로 홀로서기를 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히 증인, 증언하는 그러한 증인의 신앙으로 우리 한 걸음 더 나가야 된다. 이것을 여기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어서 나를 붙들지 말라 하시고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나고 아버지께로 올라갔다고 하는 것을 전하라고 그랬어요. 예, 언제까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의 자기 문제를 아뢰고 하는 그런 신앙도 중요하죠, 물론. 그러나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그러한 증인의 삶으로 이렇게 한 걸음 성숙하고 변화돼야 된다. 이것을 요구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것을 요구하셨어요. 그래서 먼저 나를 붙들지 말고 나는 아버지께로 올라갈 것이니까 너희들은 이제부터는 가서 이 복음을, 이 부활을 전해라. 이렇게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하신 예수님은 십구 절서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두려워서 이제 불안해하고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두려웠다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 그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축복은 평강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예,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렵고 불안해하는 제자들을 홀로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이것은 한 주님의 약속의 실현입니다. 약속대로 하신 거예요. 약속, 주님이 생전에 이제 예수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너희가 내가 너희를 절대로 홀로 버려두시지 않으시겠다. 네, 이렇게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그들에게 찾아가셨어요. 약속대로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두려움에서 이제 평안한 담대한 제자들로 이렇게 변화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는 자들을 버려두지 않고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용기를 다시 회복시켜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사모할 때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담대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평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셨어요. 이제 사명을 저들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은 사명의 사람들로 다 변화됐습니다. 부활을 담대히 전하는 부활의 증인들로 다 변화됐어요. 이제는 이것은 이 말씀들이 다 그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미 하신 말씀들을 이제 그대로 이루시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 하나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그 사명을 다 이루셨어요. 이제는 너희 차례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보냄을 받아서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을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사명을 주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다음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받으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이 사명의 능력을 주셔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무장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령 받아야 담대하게 주님의 증인이 되고 또 나가서 담대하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승리의 성도, 승리의 제자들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이제 오순절 강림 사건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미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삶, 삶, 마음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시기를 시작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들의 마음, 그들이 변화된 것이 성령의 역사하심의 증거예요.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태풍도 올라오고 그러는데 성령도 성경에 보면 바람이라고 그래요. 바람. 바람이 오면 한번 모든 것이 뒤집어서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 가운데 약해졌던 그러한 사명이 다시 회복이 되고 다시 주님을 담대히 전하는 그러한 부활의 증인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제 도마에게 말씀하신 거죠. 여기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네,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의 신앙이 부족했던 이 도마를 특별히 만나주시고 그에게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신 중점적인 일은 제자들을 회복시키시는 일이에요. 특별히 그 제자들의 믿음, 사실 부활하셨다는 것을 그냥 처음부터 바로 믿는 것이 쉽진 않죠. 네, 이 제자들도 많은 연단의 과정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 이, 이 도마도 예, 그러한 대표적인 제자였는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다시 믿음을 회복하는 모습을 여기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저에게 말씀, 믿음, 믿는 자가 되라. 예, 그리고 예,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도마가 이제 믿음을 고백했을 때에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본고로 믿느냐, 예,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네. 물론 우리가 보고 믿는 것이 귀하죠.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나 보고 믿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은 보지 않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듣고 믿어야 돼요. 듣고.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부활하심이나 모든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제자들이 전해주는 그 증언을 듣고 우리가 믿는 자가 된 것이니까, 사실 이 보고 믿은 제자들보다 이 말씀을 전해 듣고 믿은 저와 여러분들이 더 복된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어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믿음으로 들을 때 그 믿음이 복된 것입니다.
네, 그 여러분, 물론 우리도 뭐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고 또 하나님 앞에 사모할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세요. 여러분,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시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찾아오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눈도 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 있는 것이 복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보는 것이 복되다. 이런 말씀이기도 해요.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는 말씀. 그러니까 우리는 보고 믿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떠서 믿음의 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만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부활하신 주님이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으로 주셨어요. 또 오늘도 계속해서 강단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아멘으로 받고 믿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복되다. 또 그 믿음대로 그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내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할 때 제자들에게 이루어졌던 이런 평안도 이루어지고요. 또 사명의 회복도 다시 이루어지게 되고 또 성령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축복의 삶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을 굳건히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제 뭐 태풍도 올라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럴 때 우리가 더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삶과 가정도 더 지켜주시고 이 나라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과의 동행이 오늘도 충만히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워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도 찾아오시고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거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배 자리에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 사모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임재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주님의 평강과 담대한 용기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의심과 아버지 하나님 염려를 다 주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능력과 은혜 안에 거하는 그런 확고한 믿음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 다시 한번 굳게 붙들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열심히 주님의 복음 전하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심령 가운데도 날마다 새롭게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 믿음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아버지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사 다시 믿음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멀어진 자녀들이 있습니까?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 넘치게 해주시고 그들을 성령으로 찾아가 주시어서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병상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주여 다시 일으켜 주시고 치유의 은총으로 덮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생명이 저희들 가운데 다시 역사하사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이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간구합니다. 아버지, 태풍이 올라옴으로 인해서 지금 온 나라가 비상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그러나 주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일을 또 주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섭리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더 이럴 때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고 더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주님 오실 마지막 때가 되어서 여러 가지 기후도 이상해지고 여러 가지 징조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더 믿음에 굳게 서서 주님만 바라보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 사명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간구하는 성도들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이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다시 회복되고 소생되는 축복의 역사 넘치도록 함께하옵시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도 주의 거룩하신 뜻 안에서 아름답게 응답되는 역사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